9월 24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승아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49장 29절부터 50장 14절까지입니다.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이 드디어 임종을 맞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130세의 야곱이 애굽을 떠나기 전에 두려워 말라고 약속하시면서요, 애굽에서 야곱의 후손을 번성케 해주시겠다고 창세기 46장 3절에서 약속하셨었죠. 그런데 성경은 창세기 47장 27절에서 실제로 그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그대로 야곱의 후손이 생육하고 번성했다고 말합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떠나기 전에 야곱에게 야곱이 죽을 때 요셉이 야곱의 눈을 감겨주게 될 거라고 약속하셨는데요. 실제로 오늘 본문인 창세기 50장 1절을 보시면요, 요셉이 야곱의 임종뿐만 아니라 모든 장례 예식을 주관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고대 이집트에서는 시신을 특수한 향품을 사용해서 미라로 만들었잖아요. 오늘 본문의 야곱의 시신도 미라로 만듭니다. 시신을 미라로 만들기 위해서는요, 그 시신의 뇌와 장기를 모두 착출하고 거기에 아주 비싼 방부제와 약품과 향품을 채워야 한답니다. 그리고 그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시신을 특수한 액체에 이제 오래도록 담그고 이어서 세마포 끈으로 전신을 감아 완성하는데요. 보통 이 과정은 최장 70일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미라를 만드는 데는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시신의 방부 처리는 아주 큰 부자와 고위층만 가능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뿐만 아니라 후에 요셉의 시신도 미라로 만들어지거든요. 이는 야곱이 애굽에서 얼마나 큰 예우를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야곱의 시신이 자신의 고향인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실은요, 앞서 언급한 그 하나님의 약속들은요, 애굽 떠나기 전 그 두려움에 떨던 130세의 야곱 당시에 했던 약속들이 아닙니다. 이러한 약속은 이미 70년 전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입니다. 이게 궁금하신 분은요, 창세기 28장을 확인해 보십시오. 그런데 70년 전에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던 그 야곱의 믿음의 수준은 어떠했는가? 야곱은요, 그 당시 믿음의 자손으로 태어났지만 세상 사람보다 더 머리 굴리며 살았었습니다.
장자의 축복이 탐이 나서 자기 꾀로 아버지와 형을 속였다가요, 형이 죽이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집을 떠나서 생전 보지도 못한 멀리 떨어진 삼촌 집으로 도망가고 있던 바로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야곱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준비가 전혀 되지 않았던 야곱을 먼저 축복하시면서요, 내가 너와 늘 함께하고 내가 너한테 약속했던 걸 다 이룰 때까지 떠나지 않겠다고 하시면서요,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홀로 두려웠던 야곱에게 이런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요, 하나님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도 하나님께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고 그 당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마침내 야곱의 인생에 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다 이루어지도록 야곱의 인생을 간섭하시고 훈련하시어 마침내 이 약속을 친히 다 이루신 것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야곱의 인생이 더 파란만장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제 우리 함께 나눴죠? 예수 믿는 것은 결코 꽃길만 걷는 게 아니라고요. 험난한 인생을 살더라도 좁은 길로 가는 그 믿음의 훈련을 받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예수 믿는 것이요 축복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비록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길이 험하고 좁다 할지라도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축복의 약속을 꼭 지키시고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실제로 야곱만 봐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의 후손인 요셉 때문에 애굽을 비롯한 많은 족속이 복을 받았죠. 또 야곱 자신도 오늘 본문만 봐도요, 큰 부자나 고위층만 가능한 장례 절차를 밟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그 야곱의 장례 행렬에 누가 함께합니까? 예, 애굽의 군대가 보호하고 인도해 줍니다. 이는 야곱이 애굽에서 거의 국장에 가까운 수준의 장례를 치를 만큼 대접받으며 그렇게 누리다가 살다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힘들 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서원하잖아요. 하나님, 이번 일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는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약속하죠. 그러나 막상 일이 다 해결되면 어떻게 합니까? 언제 그렸나는 듯이 몰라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 잊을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한 약속을 하나도 잊지 않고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실제로 성경에 기록된 약속의 인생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것들을 다 지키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만 해도요, 임종을 요셉이 치를 것이라는 이런 세밀한 약속뿐만 아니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지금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야곱의 시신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다는 것은요, 오늘로 치면 온 가족이 다 미국으로 가서 한국에는 아무 가족도 없는데 다시 한국인 내 고향에, 그것도 내 조상들이 묻힌 묘지에 그 시신이 안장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더군다나 누가 따라간다고요? 당시 최강인 애굽 군대가 야곱의 장례를 따라가지 않습니까? 이건 미국의 그 어떤 대단한 군대나 혹은 여러 가지 고위관리층이 따라와서 장례를 치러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야곱의 축복의 약속이 하나님의 인생 가운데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신 거 확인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절름발이를 만들 만큼 자아가 강하고 꼼수에 능한 야곱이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훈련의 손 놓지 않고 그 손 꼭 붙잡고 마지막에 자기가 마지막까지 붙잡았던 그 베냐민까지 내려놓는 그 순종의 자리, 그 믿음의 훈련의 자리까지 나아가 순종한 야곱에게요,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하나도 땅에 떨구지 않고 지키셨습니다. 여러분, 야곱에게 신실했던 바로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니까? 비록 넘어지고 쓰러져도 야곱처럼 끝까지 하나님 안 놓치고 하나님 손 안 놓치고 마침내 순종하여서 그 약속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러려면요, 꼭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자는 반드시 성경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요, 성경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을 키우려면요, 반드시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좋은 설교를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본문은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요, 그냥 어떤 간증이나 예화 또는 내 마음을 시원케 하거나 다독여주는 그런 설교들에게만 자꾸 의존하게 되면요, 마음의 위로와 위로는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참된 믿음의 사람이요 제자가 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동을 주는 연설은요, 세상에도 넘쳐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초중고생으로 남이 떠 먹여주는 밥만 먹겠습니까? 하나님과 일대일로 홀로서기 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참된 믿음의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성경 말씀 전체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필수적입니다. 오늘 본문만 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다, 약속을 꼭 지키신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어떻게 신실하게 실제 역사 가운데 이루고 계시는지를 성경의 구절 구절을 통해 직접 눈으로 확인한 사람과요, 성경을 모른 채 그냥 그런 말만, 그냥 그런 설교만 들은 사람과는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깊이가 결코 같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모르니까 자꾸 이상한 신비주의나 또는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해해서요, 정치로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는 이런 선동에 쉽게 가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빙자한 무당 같은 사람들에게 너무도 쉽게 머리를 내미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기독교는요, 어떤 미신을 믿는 것처럼요, 이렇게 허벅지를 꼬집어가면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는 그런 추상적인 종교가 절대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을 토대로 그 원리대로 순종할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그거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요, 이 땅의 실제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 역사를 주관해 나가신지를 실제 경험하고 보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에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실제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미래 역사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본문이 확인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 마음 같아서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태초부터 지금까지 당신이 한 약속을 다 지키셨는지 요한계시록까지 구절구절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요, 그건 시간상 불가능하죠. 오늘 야곱의 인생만으로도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한 분인지 여러분이 맛을 보셨을 수, 충분히 맛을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1년에, 아니 한 달에, 아니 일주일에 성경을 얼마나 읽으십니까? 여러분은 성경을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성경을 사랑하십니까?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알고 그 약속을 믿기는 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요, 스마트폰과 TV만 붙잡고 있는 삶의 태도를 바꾸십시오. 당장 오늘이라도 이 야곱의 이야기를 하는 본문부터라도 꼭 읽으시기를 권면합니다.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을 목사나 다른 사람이 전하는 설교 속에서만 만나지 마시고요. 이제 천천히 성경을 읽으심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떻게 당신이 한 약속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가시는지를 직접 확인하실 수만 있다면요, 여러분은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수준의 믿음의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부디 이 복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